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들과 함께 엑소시스트 김홍기입니다. 시청자의 눈높이로 알기 쉽게 설명하는 방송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많은 사연을 보내주셔서 사연에 대해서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내주신 사연은 제가 실명을 갖다가 그대로 반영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하니까 좀 양해를 드립니다. 분당에 서연이 어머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얼마 전 이사를 왔는데 오고 나서부터 깊은 잠을 잘 못 자겠고 왠지 답답한 느낌이 자주 듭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일단 그 이사 가신 방향이 어느 방향인지 또 집의 향이 동쪽인지 남쪽인지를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제가 우선 아는 상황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 잘못된 이사를 해서 그곳에서 답답하다 힘이 들다 할 적에는 약간의 생활 풍수 정도를 또 가미를 하면 훨씬 좋은 효과를 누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풍수라 그러면 사실 묘자리 내지는 이렇게 어두침침한 그런 쪽으로 어려운 쪽으로만 생각을 하시는데, 풍수는 사실 생활 전반적으로 같이 활용이 되고 사실 생활 풍수예요. 그리고 생활 개선학이라고도 하고, 풍수는 굉장히 과학이에요. 그리고 풍수를 통해서 박사학위도 나고 논문도 발표할 정도로 체계가 있는 학문일 수 있어요, 풍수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풍수를 갖다가 굉장히 많이 작용을 시키다가 일제시대 때 와서부터 풍수를 갖다가 미신이다 내지는 좀 이상한 방향으로 많이 이제 오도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데 생활풍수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생활풍수의 기본은 빛과 바람입니다. 그래서 바람을 통해서 기가 들어오고 좋은 어떤 기들이 올 때 햇빛을 통해서 최대한 발휘가 되고, 또 햇빛을 통해서 보통 양질의 어떤 기운들이 보충이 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답답하실 적에는 이 바람의 통풍을 좀 많이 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의 통풍이라는 거는 사실 바람은 대각선으로 통풍이 돼야 돼요. 보통 우리 아파트에서 맞바람이라 그러죠. 그래서 거실이나 부엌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바로 빠져나가게 하는 구조, 그런 걸 맞바람이라고 하는데, 일단 시원한 건 있죠. 근데 되도록이면 거실에서 들어온 바람이 방 쪽으로 해서 바깥으로 나가든 이 사선으로 비껴나가는 대각선으로 통풍을 시켜주는 게 가장 좋고요. 왜? 바람을 통해서 들어온 기가 좋은 기니까 그렇게 해서 하면 좋겠고, 우리가 햇빛이 잘 들어오면 되는데 햇빛이 안 들어올 경우는 최대한 우리가 조명을 밝혀서 좀 밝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조명은 보통 우리 형광등 많이 켜죠. 그런데 형광등 색깔보다는 약간 주백색에 가까운, 주광색에 가까운 전구색, 뭐 그런 색깔에 좀 맞춰서 우리가 온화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최대한 햇빛에 가까운 불빛을 켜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비치는 것도 썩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가 많이 들어왔다 적게 들어왔다는 표현을 어떻게 알면 되냐면, 앉았을 때 햇빛 때문에 내가 눈이 너무 부시다, 그거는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햇빛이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지는 해에 서쪽에서 이제 예전에 석양이라 그러죠. 그런 쪽에 햇빛이 굉장히 길게 들어오는 것은 썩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럴 적에는 살짝 커튼을 치든 해서 그 서쪽으로 지는 해에서 길게 들어오는 방향은 막아주시는 게 또 좋고요. 또 이제 그 다음에는 집안에 기는 바람을 통해서 들어온 기는 집안의 구석으로 모입니다. 그래서 집안의 어떤 뭐 벽의 구석, 방의 구석 이런 곳에다가 소금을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대신 소금을 뭐 어떤 분들이 또 그래요. 소금을 놓랬더니 이제 상담하다가 소금을 놓랬더니 저 효과가 없어요. 무슨 소금 났니? 맛소금이요. 맛소금 안 됩니다. 그리고 굵은 천일염, 고운 소금 말고 굵은 천일염을 조그만한 이제 종지, 유리그릇이나 뭐 사실은 나무 목기가 제일 좋아요. 원래는 나무 목기 같은 걸 조그만한 거에다가 종지 같은 데에다가 놓고 그래서 구석마다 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요. 우리가 풋사과 그림, 그래서 이 푸릇푸릇한 녹색에 가까운 연두색 풋사과 그림을 갖다가 거실에다가 좀 배치를 해서 걸어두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풋사과 그림을 그리랬더니 어떤 분이 풋사과를 갖다가 상자채로 열어가고 그걸 사진을 찍어서 뭐 이렇게 인화를 해서 걸어두신 분도 있어요. 안 됩니다. 사진. 일단 풋사과가 너무 개수가 많지 않고 너무 자잘하지 않은 풋사과 그림으로 해서 좀 크게 그린 그림을 거실에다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요. 일단 너무 이렇게 그 집에서 집이 안 좋다, 뭐 집이 답답하다는 것을 좀 신경을 끄셔야 돼요. 일단 답답한 걸 이사를 가면 되지만 이사를 안 가려고 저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거니까 거기에 대한 신경을 좀 끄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식물을 놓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에요. 대신 너무 식물이 키가 크지 않은 허리층 미만의 식물, 잎이 좀 넓적한 관엽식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곳곳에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요. 대신 식물을 놓을 때 잎이 뾰족한 난이라든지 가시가 달린 어떤 그런 풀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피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떻게 해결이 좀 잘 되셔서 마음이 좀 풀어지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여의도에 사는 40대 주부입니다. 남편과 자꾸 멀어지는 느낌, 부부 잠자리도 피하는 것 같아 고민이 많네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여기에 대한 방법은 일단 침실이 뭐 부부 생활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거실은 밝고 환기가 잘 되는 것이 좋지만 침실은 되도록이면 조금 어두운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침실은 어둡게, 그리고 나무로 된 두 쌍의 장식품, 그래서 기러기 두 마리라든지 뭐 어떤 원앙 두 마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나무로 된 장식품 두 개를 놓는 게 좋고요. 전등도 우리가 직접 조명보다는 일단 가시 있는 간접 조명 있는 스탠드 같은 걸 놓으시는 게 좋은데, 스탠드도 두 쌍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텔에 가면 사실 침대 양쪽 좌우에 스탠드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것도 다 생활 풍수에서 비롯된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호텔 같은 데를 가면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들이나 거기에 어떤 구도를 맞춰서 이제 호텔리어들도 이 풍수를 갖다가 공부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이런 호텔은 앞에 들어갔을 때 정면에 꽃이 보이면 안 된다. 왼쪽에는 큰 나무가 있어야 된다. 뭐 오른쪽에는 또 이렇게 어떤 물들이 있는 그런 수조를 놔야 된다. 연못을 만들어야 된다. 뭐 객실 안에는 어떤 색깔의 침구가 좋다. 또 조명이 있을 때 뭐 삼각형 모양이어야 된다. 내지는 둥근 모형의 조명을 달아야 된다. 그것들이 다 거기 생활 인테리어에서 생활 풍수에서 나온 사람들이 코치를 하고 배열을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침대에는 이제 아까 스탠드를 놓으라고 말씀드렸죠. 아, 왜 이렇게 자꾸 생각이 안 나는지. 그러고 나서 해바라기 그림을 하나 놓는 것도 좋아요. 근데 해바라기는 이제 그림을 놓을 때 침대 머리맡에 해바라기 그림을 하나쯤 놓는 게 좋은데, 우리가 구도를 잘 보고 해바라기 그림을 사셔야 해요. 예를 들어 보기 좋다고 햇빛은 저쪽 뒤에 떠 있는데 해바라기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그림, 그건 엉터리 그림이에요. 왜? 해바라기가 왜 해바라기라고 하죠? 보통 해를 따라서 움직이니까 해바라기예요. 근데 해는 뒤쪽에 있고 해바라기가 나를 본다. 엉망이죠. 그래서 해가 보통 햇살 문양의 어떤 그림, 그리고 해바라기가 나를 바라보는 것들, 너무 자잘한 것들이 많은 것들 말고 큰 게 몇 개 정도 있는 해바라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핑크색으로 된 물건은 좀 치우시는 게 좋아요. 우리 뭐 잠옷을 입을 때 뭐 내지는 뭐 분위기를 밝힌다고 뭐 우리 TV에서 많이 보죠. 빨간 조명 켜고 뭐 핑크색 뭐 드레스 잠옷을 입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습니다. 핑크색으로 침실이 많은 경우는 보통 상대방이 바람이 많이 납니다. 이거는 정확한 사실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침구 어떤 침대 커버를 쓸 적에도 너무 난해한 무늬보다는 좀 확실한 무늬가 있는 것이 좋고, 또 한쪽에 무늬가 있다면 반대쪽에는 단색인 것들, 그리고 너무 붉은 빛보다는 약간 푸른 계열의 어떤 침구류가 좋습니다. 고민이 뭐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사연이 이제 많죠. 근데 그것들 중에 저희가 선별을 하는 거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여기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든지 유튜브에 댓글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많이 참조해서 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